그냥 내가 하고 싶은 건 여기 발톱 밑에 들어가서 사는 것뿐이야. 응? 내 친구들이 뭐야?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 거야? 너는 도대체 뭐야? 안녕, 나는 발톱 유해균이야. 어우, 난 그냥 손발톱 유해균일 뿐이니까 신경 쓰지 마. 그냥 내가 하고 싶은 건 여기 발톱 밑에 들어가서 사는 것뿐이야. 나는 손발톱 속 깊은 곳에 숨어 있으니까 난 아주 편안하게 잘 살고 있어. 나는 내 가족들과 내 친구들을 여기 초대해서 같이 살 거야. 바르는 약이나 갈아내는 정도로는 우릴 없앨 수 없지. 으흠. 응? 내 친구들이 뭐야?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 거야? 너, 너는 도대체 뭐야?
논문에서도 검증된 두 개의 레이저로 가장 깊은 곳에 숨어있는 유해균까지 직접 제거하는 하얀 발톱 레이저.